안녕하세요. 우리집주치의 이지영입니다. 최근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자가 증가하면서 목 디스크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자의 절반 이상이 30, 40대 젊은 층이라고 하는데요. 단순히 근육통으로 오인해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목 디스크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 하는데요. 현대 유비스병원의 이성호 원장님 모시고 자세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이 목 디스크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주로 젊은 층이라고 하더라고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생활 습관과 그다음에 최근에 IT 산업이 많이 발달되면서 컴퓨터나 인터넷을 많이 하다 보면은 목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게 됩니다. 이런 자세에서 운동량이 또 줄어들고 또 목에 무리가 많이 가게 되면은 또 젊은 층에서 이렇게 목 디스크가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되고 있고, 그럼 이걸로 인해서 2차적인 증상이 많이 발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생기는 질환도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구체적인 원인이 궁금한데요.
우리 사람은 걸어다니기 때문에 목에 머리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이게 나이가 들면서 목에 무리가 많이 가게 되는데요. 이때 뼈나 디스크의 변화가 되는 퇴행적인 변화가 하나 있을게요. 네. 두 번째는 외상이나 아니면 스포츠하다 머리를 다친다든지 목을 다침으로 오는 2차적인 경우. 세 번째는 높은 무게를 많이 벤다든지 그다음 비만으로 인해서 무리가 많이 가게 되는 경우, 그다음에 자세 때문에 오는 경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 디스크, 일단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목이 아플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나요?
예, 일단은 목 주변에 있는 통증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목 통증, 그 다음에 어깨 통증, 심하면은 팔로 내려가는 팔 저림 증상, 이게 심하면은 손가락까지 내려가는 증상이 있겠고요. 점점 심하면은 근력가 약해지는 양손에 힘이 빠지는 증상까지 오겠고요. 이것이 중추신경까지 침범하게 되면은 보행장애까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 통증, 그 다음에 뒷목 통증, 어깨 통증, 팔 저림, 요 세 가지 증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목 디스크 진단 사진을 준비를 했는데요. 사진 보시면서 계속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브가 있는 사진이 정상이고 뼈와 뼈 사이의 디스크 공간이 하얗고 럭비공 모양 같은 것이 정상인데, 되게 오른쪽 사진 같은 경우는 일자목에다가 뼈와 뼈 사이의 디스크 자체가 까맣게 되어 있으면서 뒤쪽으로 까맣게 튀어나온 디스크 사진이 보이실 것입니다. 이것이 목 디스크의 전형적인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목 디스크도 종류가 좀 나눠진다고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목 디스크 같은 경우는 말랑말랑한 디스크에서 연성 디스크라고 표현하는데요. 되게 젊은 사람한테 주로 많이 나타나고 되게 수핵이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면서 이상 나타나는 목 통증, 팔저림 증상이 나타나고요. 대개 50대 이후나 나이 드신 분, 그다음에 뼈의 불안정성 때문에 뼈가 흔들리면서 2차적으로 뼈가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뼈가 튀어나와서 자라나와서 신경관을 압박해서 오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경성 디스크, 딱딱한 디스크라고 표현하면 되는데요. 이런 것이 더 치료하기 어렵고 되게 나이 드신 분한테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 얼굴을 좀 지탱해 주는 것이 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치료하기를 두려워하실 것 같은데 구체적인 치료법이 또 궁금해요.
예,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세 가지 나눌 수 있는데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보존적인 치료, 대개 이제 물리치료나 약물치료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이 비수술적인 치료, 세 번째는 수술적인 치료가 있겠습니다. 대개 수술은 대개 목을 열고 하는 전신 마취에서 목을 열고 하는 금속 고정술이라든지 디스크 제거술, 내시경 치료술 같은 게 있겠고요. 보통 이런 것 같은 경우는 100명의 환자가 온다고 하면은 보통 95% 정도는 비수술적인 치료하고 보통 5%에서 1% 정도만 수술로 치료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 보시면서 치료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핵 성형술, 목 디스크에 대한 수핵 성형술 같은 경우 2000년도에 미국에 시작해서 2007년도에 국내에 도입됐는데 보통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가느다란 바늘을 5번, 6번의 목 디스크라고 했을 경우 정확하게 그 부분에 주입을 하고서 C-arm이라는 영상장치를 통해서 정확한 삽입 후에 보통 60에서 70도 정도의 저온을 이용 고주파를 통해 갖고 디스크가 튀어나오는 부분을 녹이는 치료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개 보통 시술 시간은 보통 3분에서 5분 정도로 굉장히 빠른 치료입니다. 보통 이 치료하는 동안에 환자하고 얘기하면서 확인하기 때문에 환자의 어떤 두려움이라든지 많이 감소할 수가 있고요. 치료 과정을 직접 환자가 느낄 수 있는 치료법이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빠른 치료, 그다음 빠른 퇴원, 좋은 치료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3분에서 5분이라고 하시니까요. 정말 빠르다는 게 장점일 것 같은데요. 그 외에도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까요?
전신마취하지 않기 때문에 환자의 어떤 그 빠른 그 일상생활 복귀, 그다음에 그 다음부터 활동이라든지, 그다음에 염증 생길 위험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치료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술 시간도 짧아서 회복이 빠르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치료 효과 가장 궁금하시죠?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예, 49세 여자 환자입니다. 우측 팔 저림과 그 다음에 뒷머리 통증, 그 다음에 목 통증이 심했던 환자인데요. 결과가 바로 시술 끝나자마자 바로 팔 저림이 많이 호전됐고, 그 다음에 목 통증이 굉장히 가볍게 된 환자인데요. 수술 후에 MRI 사진에서 보면은 디스크가 들어가 있는 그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른 효과와 그 다음에 빠른 복귀가 장점인 그 시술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시술을 받으면요, 목 디스크 치료가 끝나는 건가요? 혹시 뭐 다른 치료가 또 필요한 건가요?
우리가 항상 그 치료의 결과만 본다고 보시면은 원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엔진을 고치고 나서 세차하듯이 우리가 디스크는 결과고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대개 뼈의 불안정성, 그다음에 근육의 불안정, 그다음에 근육의 약화가 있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는 근력을 강화시키고 그다음 안정화시킬 수 있는 도수 재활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 근력이 강화하고 안정된 다음에는 뼈를 안정화시키는 IDD 같은 특수한 치료가 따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 디스크로 고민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정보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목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는 예방법 몇 가지 알려주시죠.
우리가 장기간 의자에 앉아 있다든지 그렇게 되면 목이 굉장히 뻣뻣한데, 그러면 한 5분이라도 일어나서 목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목 수건을 뒤로 대고서 그 목을 뒤로 젖힌다든지, 아니면 마사지 같은 걸 마사지를 함으로써 근육의 어떤 뭉친 거 같은 거를 예방하는 것이 목 디스크의 가장 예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현대인에게 많이 발생하는 목 디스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적절한 예방법과 치료법을 알고 또 조기에 치료한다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현대유비스병원의 이성호 원장님 고맙습니다.